자, 인사해보세요. 안녕.
안녕.
우리는 오늘 아빠 birthday라 가지고 케이크를 직접 만들 거예요.
맞아. 맞아요. 케이크 진짜 많을 거요?
오레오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laughs> 준비됐어요?
맞아.
알았어요. 그러면은 이제 만들어 볼까요? 우리 오늘 yellow 옷으로 맞춰 입었어요.
아니야. 음, 먹고 싶었어.
아, 어, 나 이거로 이제 케이크 만드는 건데?
아, 하나만 먹고 싶어.
응. 와, 여기 이렇게 뜯을 수 있는 곳이 있, 있네? 잠시만요.
하나만 먹고 싶어. 하나만 먹어도 돼? 맛있다.
이거를 먼저 오레오를 이렇게 분리해가지고 이 과자랑 크림이랑 분리해야 돼요. 과자는 여기 다른 통에 넣고, 자, 이 크림을 다 모아주겠습니다. 어?
음.
괜찮아. 저거는 안에 들어가면은 어차피 티가 안 나서
음.
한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 해주면 됩니다.
도와줄래, 엄마?
갑자기 이제 도와준다고?
저기.
어, 잠깐 들고 기다려.
알았어.
응. 먹으면 안 돼, 근데 프리야. No 냠냠, no 냠냠. 지금 몇 개 했지? 잠깐. 하나, 둘, 세 개 했고. 야, 그거 먹으면 안 돼. 프리야, 니는 안 되겠다. 자꾸 먹어서.
우와!
자,
미안해.
괜찮아. 또 다른 거 해주세요.
알았어. 이거 할 거지. 어. <laughs> It's so funny, right?
So funny.
Yeah.
멀쩡한 게 있을까요? 과연?
<laughs> 잠깐.
또 해주세요. 계속.
와!
잘했어? <gasps> 와, perfect. <laughs> 자, 이제 크림이랑 이렇게 쿠키를 분리해줬습니다.
사람 있어.
자, 이제 요 필라델피아 크림치즈를
도와줄게.
다. 자, 메이는 이거 열심히 섞어주고 있고요. 나는 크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엄마.
자,
음. 우유 같,
사백. 크림 사백이 필요해요.
뭐,
이거 우유 아니고 크림이에요, 크림.
우유 같아.
우유 같아?
<laughs> 응.
우유 같은 통에 들어있다, 그치?
응.
아이고. 어휴, 진짜. 별론데. 사백? 학시. 자, 사백. 자, 이제 여기에 <clears throat> 설탕 삼십오 그램을 넣어주겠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엄마, 이렇게 로봇 여기 있어, 엄마.
로봇 보여줬어?
어, 이렇게.
왜 유튜버야?
맞아.
<laughs> 자, 이제 크림을 만들어줄 건데 이걸 쓰면서 한 번도 안 튀겨본 적이 없어. 맨날 이게 다 튀기기 때문에 이 앞치마를 해주고 요 휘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라워 있다. 플라워 있다.
튀길 것 같은데. 오, 오, 안 튀기고 있어. 웬일?
음.
어느 정도 살짝만 두꺼워졌을 때 얘랑 얘를 섞어줄 겁니다. 자, 이제 이걸 다 넣어줬고요. 또다시 해보겠습니다. 으, oh my God. <laughs> 이렇게 춤을 추냐? 아, 뭐 까는 게 필요하나? 이렇게 행주를 한번 깔고. <laughs> 참 뭘 해도 어설프죠? Oh my God. 뿔, 약간 뾰족한 뿔이 생겨. <laughs> 왜 이래, 꼬라지가. <laughs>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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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해서 먹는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띵띵띵띵띵. 왜 보여줘?
괜찮아. 딩딩딩딩딩.
<laughs> 괜찮아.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크림을 이제 섞어줬는데요.
맞아.
한번 먹어볼래, 메이야?
맞아. 맛있어.
맛있어? Are you sure?
어. 네.
맛있어. <laughs> 동그란 통을 가져왔습니다. 여기다가 작년에도 동그라미, 요 동그라미 했으니까 이제 동그라미를 이 통의 모양대로, 이 모양에 맞추려면 어쩔 수 없이 부셔야 되네. 아까 뭐 많이 잘 부셨네.
됐어?
이렇게 한 칸을 채워줬으면 요 크림을 요 위에다가
아니.
괜찮아. 어, 이거 진짜 이게 보니까 다 완성하고 나니까 어떻든지 잘 안 보여. 못생겨도 돼요. 좀 못생기게 해도 그냥 동그라미만 집착하지 마라, 모양에. 어차피 만들어 놓고 보면 다 똑같다. 쉬운데? 작년에 이거 만들 때는 실패할까봐 너무 긴장돼가지고 삼 일 전인가? 이틀 전에 만들었거든요.
생일날 되니까 조금 첫째 날보다 맛이 없어졌어. 그래서 어차피 쉬우니까 당일에 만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짜잔! 이렇게 동그라미 카드 요 케이크를 만들었습니다.
마마.
이제 요거를 음, 냉장고에서 세 시간 냉장고에, 냉장고인가? 냉동실? 냉장고, 냉장고에서 세 시간 넣어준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지금 아빠 생일 축하 카드를 쓰고 있습니다.
이
Interesting. Freya open Daddy's gift.
And there's no look.
Ah. Wow. Happy birthday, Daddy!
Mommy, I want more bread.
Okay.
Oh, you got it. Ah, let go, let go, let go. Good boy.
토마토 소스 넣었고 치킨 넣었고 애기들 거. 자, 이제 냉장고에 꺼내서 도마 위에 올려 이렇게 붙여줬고 포도 달고 완성했습니다. 짠! Cheer up! Cheers! 프레야랑 해, 메이야.
응?
프레야랑 하면 되죠.
I know you're drinking. What is that face? Mm. Going? 아빠가, 마가, 아니가, 얘가, 아빠가. 이? That's not me.
엄마 거, 엄마 거.
First. 이?
자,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Daddy. Happy birthday to you.
Oh, thank you.
어, 프레야.
Thank you, baby.
<laughs> 프레야, 아빠 거.
<laughs> Good job, Frank.
Interesting.
It kind of looks like June, right?
Oh.
Dalmatian cake.
Yeah.
Wow.
That Oreo doesn't cut very well.
Interesting.
Now can I eat it?
Yeah. Just like that.
The Oreo cake is so yummy.
Thank you.
You made I, you made it very good.
Thank you.
<laughs>
Mm.
June, Oreo cake. June.
Abba. Daddy. I'm full.
Good job, June. Good job. 이리 와, Freya. Don't touch poo-poo.
Three, night night time. Ready, go. Close that mouth. One, two, three, night night time. Wake up time. Hurry, hurry. One, two, three, night night time. Ready, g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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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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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wo, six.
Sit. No! Chew. Chew. Get your fish. Get the fish. Get the fish. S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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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m-mm.
He got it.
Yay! Sit. Good bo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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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ood bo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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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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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it. Stay. Good bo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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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go. Sit. Stay. Good boy. Stay. Sit. Boy!